삼십 년 헌신한 아내 미현, 남편 사망 후 발견한 충격적 진실. 텅 빈 거실에 앉아 남편의 사진을 보며 혼자말로 삼십 년 그 긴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졌네. 당신이 없으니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매일 아침 함께 마시던 커피 한 잔, 퇴근 후 제 손을 꼭 잡아주던 따뜻함. 그 모든 일상이 사라지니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요. 여보, 당신이 얼마나 자상했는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모두가 알았는데. 우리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줄 알았는데. 그 누구보다 성실했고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당신. 퇴근이 조금이라도 늦어질 때면 여보, 먼저 자. 금방 갈게라는 문자를 잊지 않았고 주말이면 늘 가족과 함께 산에 가고 외식을 했죠. 당신의 외박은 단 한 번도 없었고 우리 사이에는 작은 다툼조차 없었어요. 당신은 제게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고 저는 그 약속을 철석같이 믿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믿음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당신이 남긴 마지막 거짓말을 저는 과연 용서할 수 있을까? 변호사가 장례식장에서 미현에게 조심스럽게 사모님, 김민준 변호사입니다. 드릴 말씀이. 변호사님, 저희 남편은 마지막까지 평화로웠죠? 변호사가 고개를 숙이며 네, 사모님. 편안하게. 미현이 남편의 영정사진을 보며 눈물을 닦는다. 당신의 마지막 가는 길 제가 잘 보내드릴게요. 부디 평안히 가세요. 제게 남겨준 당신의 흔적들을 제가 영원히 소중히 간직할게요. 당신의 마지막 사랑까지 저는 영원히 기억할게요. 사랑합니다. 미현의 독백. 그날 나는 몰랐다. 남편의 장례식이 우리의 삼십 년 결혼 생활에 종말을 고하는 비극의 무대가 될 줄은. 그리고 나의 눈물을 멈추게 한 것이 슬픔이 아닌 충격과 배신감이었다는 것을. 낯선 여자가 조문객들 사이로 당당하게 걸어와 미현의 옆에 서며 미현 씨, 오랫동안 뵙고 싶었습니다. 미현이 경계하는 목소리로 누구시죠? 혹시 남편의 지인이세요? 정윤이 작게 미소 지으며 지인? 그보다 더 가까운 관계죠. 저는 남편분과 함께 살았던 이 아이의 엄마예요. 미현은 충격으로 충격의 말을 잇지 못한다. 뭐? 뭐라고요? 당신이 누구라고요? 미현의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췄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남편이 다른 여자와 아이를 믿었던 삼십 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었다. 슬픔은 분노로, 분노는 배신감으로 뒤섞였다. 하지만 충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소년은 미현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엄마가 아빠의 마지막 선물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당신에게 전해주래요. 미현에게 건네져서 손에 쥐어진 낡은 열쇠를 보며 이게 뭐죠? 당신들 대체 무슨 짓을? 정유는 미현의 흔들리는 눈을 똑바로 보며 그 열쇠는 남편분이 남기신 마지막 유언장과 같습니다. 모든 비밀이 그 안에 들어있죠. 이제 미현 씨가 그 문을 열어보셔야 할 차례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모든 것을 남기셨습니다. 미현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닥쳐요. 당신이 뭔데 감히 우리 남편의 이야기를 그렇게 함부로 해요? 당신 같은 사람은 이 장례식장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 정유는 조용히 네, 알아요. 하지만 저는 이 아이의 엄마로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저희도 그분을 정말 사랑했어요. 미현은 그녀의 우리라는 말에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장례식장은 더 이상 남편을 애도하는 장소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대한 미스터리를 푸는 시작점이 되었다. 미현은 집에 돌아와 낡은 열쇠를 보며 이게 남편의 마지막 선물. 미현이는 분노와 배신감에 끓어올랐다. 그 낡은 열쇠가 저를 남편이 숨겨왔던 공간으로 이끌었다. 열쇠에는 낯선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다. 남편의 비밀이 담긴 열쇠였다. 남편의 서재를 뒤지다 낡은 통장을 발견했다. 통장에는 매달 거액의 돈이 인출된 기록과 함께 낯선 주소가 적혀 있었다. 그 주소 그곳이 바로 남편이 매일 밤 야근을 한다며 늦게까지 머물렀던 비밀스러운 공간이었다. 미현은 아파트 문을 열며 거짓말. 당신은 날 완벽하게 속였어. 미현이 아파트로 들어서자 남편의 냄새가 났지만 동시에 낯선 향기가 코를 찔렀다. 거실에는 그 여자와 아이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행복하게 웃고 있는 그들의 사진. 부엌 식탁 위에는 세 개의 칫솔이 놓여 있었고 남편의 옷가지가 걸려 있었으며 침대 시트에는 제 것이 아닌 향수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다. 삼십 년간의 결혼 생활이 완전히 부정당하는 순간이었다. 미현은 흐느끼며 물건들을 던졌다.
남편의 사진을 찢고 그의 넥타이를 집어 던졌다. 그때 그녀의 눈에 띈 것은 탁자 위에 놓인 비디오 테이프 한 장이었다. 미현이가 떨리는 손으로 비디오 테이프를 들고 이게 뭘까? 그래, 당신의 마지막 거짓말을 봐야겠어. 미현이가 비디오를 재생하자 화면 속에서 남편은 아이를 안아올리며 사랑한다, 우리 아들이라고 속삭였다. 그 목소리가 미현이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그 영상은 미현의 심장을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안겨주었다. 삼십 년간의 행복이 거짓이었고 미현이 속았다는 사실에 그녀는 절규했다. 미현은 분노와 배신감에 휩싸인 채로 곧바로 남편의 변호사를 찾아갔다. 변호사에게 이중 생활에 대해 따져 물었다. 미현은 변호사님, 제 남편이 다른 여자와 아이를 가졌다는 게 사실인가요? 이 모든 게 사실인가요? 변호사는 곤란한 표정으로 서류 봉투 하나를 건네며 사모님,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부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서류를 확인해 주십시오. 이 서류는 망인이 남기신 유언과 같습니다. 미현이 건네받은 봉투 안에는 사망 후 개봉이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 봉투를 뜯었다. 봉투 안에는 친자 확인서라는 제목의 서류가 들어있었다. 미현은 눈을 질끈 감았다 떴다. 단 두 줄의 문장이 미현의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믿고 싶지 않은 사실이 미현의 눈앞에 펼쳐졌다. 미현은 떨리는 손으로 의뢰인 김민준 남편과 준소녀는 친부자 관계가 성립된다 라는 글씨를 보았다. 미현은 믿을 수 없었다. 남편이 저와 결혼 생활을 하면서 다른 여자와 아이를 가졌다니. 이 서류는 모든 것을 증명하고 있었다. 미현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부짖었다. 삼십 년간 사랑했던 남편에게 철저하게 속았다는 사실에 치를 떨었다. 하지만 미현이가 알지 못했던 진실은 이 친자 확인서가 미현이를 파멸시키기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아니라는 것이었다. 이 모든 것에는 더 깊고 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죽음이 봉인했던 거대한 거짓의 장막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하고 있었다. 미현은 더 이상 숨어있지 않기로 했다. 이 모든 진실을 파헤쳐야만 했다. 그 여자를 찾아갔다.
김정윤 그녀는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당당하고 냉정한 여자가 아니었다. 그녀의 눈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망설이다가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김저윤은 눈물을 글썽이며 미현님, 모든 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분은 저와 불륜 관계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저 그분의 비밀을 공유했던 사람일 뿐이에요. 미현은 비밀? 그게 무슨 말이죠? 남편이 매달 당신에게 보내던 거액의 돈은 뭐였나요? 통장에 찍힌 그 주소는 뭐였나요? 김정윤은 그 돈은 준이의 치료비였어요. 그분은 준이를 위해 그 모든 것을 감당하셨어요. 왜냐하면 준이는. 미현은 그녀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남편이 불륜이 아니라 소년의 치료비를 위해 두 집 살림을 했다는 말인가? 하지만 왜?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왜 숨겨야 했을까? 미현은 남편의 유품인 낡은 일기장을 다시 펼쳤다. 일기장에는 남편이 매일 같이 준이라는 이름의 아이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기록해왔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준이가 자신의 아들이라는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다. 대신 준이를 지켜줄게 미안하다 친구야 같은 알 수 없는 문구들이 등장했다. 이 의문의 단서들은 미현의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미현이는 일기장 속에서 낡은 비디오 테이프 한 장을 발견했다. 테이프는 남편의 삼십 년 전 물건들과 함께 낡은 상자 안에 숨겨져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테이프를 재생했다. 남편 목소리는 약간 변조되었지만 민준아, 우리 미래에는 정말 멋진 일들만 가득할 거야. 너의 아들도 태어났으니 이제 우리는 정말 행복한 가족이 될 거야. 민준은 하하 그래. 우리 아들 준이, 내가 내 아들을 꼭 지켜줘야 한다. 내 마지막 소원이야. 비디오 속 남편의 친구 이름은 민준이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은 준이었다. 미현은 직감적으로 남편과 민준 사이에 어떤 비극적인 사연이 숨겨져 있음을 깨달았다. 곧바로 인터넷에 민준이라는 이름을 검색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기사 제목이 화면에 떴다. 자신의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십오 년 전 교통사고로 일가족 참변 남겨진 아이는 아내 독백. 제 심장이 다시 한번 크게 흔들렸다.
이 기사는 그 여자와 아이 그리고 남편의 비밀을 풀어줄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다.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다. 남편의 이중 생활은 불륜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삶을 지키기 위한 숭고한 희생이었다는 것을. 미현이는 남편의 친구 민준이 십오 년 전 교통사고로 아내와 함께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민준에게는 어린 아들이 한 명 있었고 그 아이는 다행히 사고를 피했지만 선천성 심장병을 앓고 있었다. 그 아이의 이름은 준이었다. 미현은 퍼즐 조각을 맞추기 시작했다. 남편의 일기장, 낡은 비디오 테이프, 그리고 친구 민준의 죽음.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이었다. 남편은 친구의 마지막 소원인 아이를 지켜달라는 부탁을 지키기 위해 그 모든 것을 혼자 감당했던 것이다. 친자 확인서도 친구의 아이를 입양하기 위해 남편이 직접 조작했던 것이었다. 미현은 배신감 대신 이루 말할 수 없는 죄책감과 슬픔에 잠겼다. 삼십 년 결혼 생활의 완벽함 뒤에 숨겨진 진실은 세상 가장 순수하고 숭고한 헌신이었다. 미현은 남편의 무덤 앞에서 오열하며 여보 미안해요. 바보같이 당신을 믿지 못하고 의심했어요. 당신의 사랑은 불륜이 아니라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희생이었는데 이제야 알았네요. 저에게 상처를 줄까봐, 당신의 짐이 될까봐 모든 것을 혼자 감당했던 당신의 깊은 사랑. 미현은 남편의 무덤 앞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다. 남편의 헌신과 외로움이 가슴속 깊이 파고들었다. 남편의 마지막 사랑인 준이를 미현이 지켜주기로 결심했다. 미현은 문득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진 듯 했지만 미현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남아 있었다. 왜 남편은 그토록 많은 돈을 비밀리에 보내야 했을까? 미현은 다시 한번 남편의 유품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낡은 서류철에서 남편이 십오 년 전부터 작성해온 준이의 일지를 발견했다. 일지에는 준이의 건강 상태 변화, 치료비 내역과 함께 오늘도 그 사람이 왔다 갔다는 의문의 메모가 수없이 적혀 있었다. 그 사람은 누구였을까? 남편의 이중 생활에 또 다른 공모자가 있었던 걸까? 나는 준이의 치료를 담당했던 병원을 찾아가야겠어.
의사는 미현이에게 서류를 건네며 준이 보호자분이시군요. 그동안 준이의 치료비는 대부분 사망하신 남편분께서 지불해 주셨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장 기록을 보면 남편이 보낸 금액과 실제 치료비가 맞지 않아서요. 혹시 다른 분이...
의사 네, 맞습니다.
부족한 치료비는 매달 정기적으로 최민호라는 분이 납부하셨습니다. 사망하신 남편분과 매우 가까운 사이로 보였어요. 두 분이 함께 오셔서 준이의 상태를 확인하셨죠. 최민호는 미현에게 낯선 이름이었다. 이 모든 진실의 끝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남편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미현은 남편의 마지막 유품인 사망 후 개봉이라고 적힌 봉투를 열었다. 봉투 안에는 남편의 마지막 유언장과 함께 그녀에게 보내는 편지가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남편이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진실이 담겨 있었다. 사랑하는 여보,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게 될 거야. 나는 평생 당신을 사랑했어. 하지만 친구 민준이의 아들을 지켜야만 했어. 당신에게 짐이 될까봐, 상처를 줄까봐 차마 말하지 못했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준이를 지켜주고 싶었어. 그리고 유산도 전부 준이에게 물려줄 생각이었어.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내 아내가 되어주어 고마웠어. 남편의 편지를 읽고 오열했다. 남편의 희생은 나를 향한 배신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기 위한 마지막 배려였던 것이다. 그리고 민호 그는 남편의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사람이었다. 남편은 편지 마지막에 이렇게 적어두었다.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민호에게 맡긴다. 민호는 너의 곁에서 너와 준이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없는 곳에서 너희 둘이 행복하기를 바란다. 이 모든 것을 민호와 함께 준비했으니 부디 그를 믿어주기를. 남편의 편지를 읽고 오열했다. 남편의 희생은 나를 향한 배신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기 위한 마지막 배려였던 것이다.
그리고 민호, 그는 남편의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사람이었다. 미현이는 준이를 찾아가 남편의 편지를 건넸다. 소년은 편지를 읽고 눈물을 쏟았다. 소년은 미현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아줌마, 아저씨는 저의 아빠가 아니에요. 저를 입양해 주려던 아빠였어요. 아빠는 엄마가 당신에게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비밀로 하셨어요. 아저씨는 저에게 너의 엄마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고 싶지만 당신이 슬퍼할까 봐 두렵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분을 정말로 사랑했어요. 그리고 민호 삼촌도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두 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 소년의 고백에 남편의 진심을 완전히 이해했다. 남편은 불륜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저를 보호하기 위해 친구의 약속을 비밀리에 지켰던 것이다. 미현은 남편을 용서하고 그가 남겨준 마지막 선물인 준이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했다. 미현은 준이의 손을 잡고 준아, 이제 아저씨는 너의 아빠야. 그리고 나는 너의 엄마가 되어줄게. 아저씨가 남겨준 가장 큰 선물이 너라는 것을 이제야 알았어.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자. 준이는 미현의 품에 안겨 엄마라고 말을 했다. 미현은 소년의 눈물을 닦아주며 그녀가 남편의 마지막 사랑을 지켜주기로 다짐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 사실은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위한 서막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았다. 미현은 남편이 친구의 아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 그 과정에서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알게 되었다. 그의 무덤을 찾아가 오열하며 용서를 구했다. 그날 밤 미현은 남편의 편지에 적힌 최민호를 찾아갔다. 민호는 미현을 보자마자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다. 최민호는 눈물을 흘리며 사모님 죄송합니다. 민준이 그 녀석이 당신에게 상처를 줄까봐 끝까지 혼자 감당하려 했어요. 저라도 나서서 말했어야 하는데. 아니에요. 당신이 없었다면 남편은 더 많이 외롭게 살았을 거예요. 오히려 감사해요. 마지막까지 남편의 곁을 지켜주셔서. 최민호는 민준이는 죽는 순간까지도 당신 걱정만 했어요. 민호야, 내 아내, 내 아내가 홀로 남을 거야. 준이를 그리고 내 아내를 부탁한다라고 했어요. 남편의 마지막 모습에 미현은 다시 한번 오열했다.
남편의 유산으로 준이의 치료비를 모두 낼 수 있게 되었다. 남은 여생을 준이를 돌보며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그의 헌신적인 사랑을 계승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여보, 바보같이 당신을 믿지 못하고 의심했어요. 당신의 사랑은 불륜이 아니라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희생이었는데 이제야 알았네요. 당신이 남겨준 가장 큰 선물은 돈이 아니라 사랑이었어요. 당신의 마지막 사랑인 준이를 제가 지켜줄게요. 그리고 당신이 믿었던 사람과 함께요. 시간이 흘렀다. 미현은 준이의 엄마가 되어주었고 준이는 미현에게 잃었던 가족의 온기를 다시 느끼게 만들어주었다. 남편의 헌신적인 사랑이 이어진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었다. 준이의 심장병도 완치되었다. 준이가 미현의 손을 잡고 엄마, 저 심장이 이제 안 아파요. 아빠가 저를 지켜주신 덕분이죠? 이제 저는 엄마와 아빠가 남겨준 사랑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준아. 아빠가 너를 지켜주신 거야. 아빠는 너를 정말 많이 사랑했어. 이제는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아빠처럼 널 사랑할게. 우리는 이제 완벽한 가족이야. 미현은 남편의 숭고한 사랑을 이해하고 받아들였다. 더 이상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남편이 미현에게 남겨준 가장 큰 선물인 준이에게 감사했다. 남편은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사랑은 영원히 남겨졌다. 그의 사랑은 준이에게 이어졌고 준이의 건강은 회복되었다. 미현은 남편의 마지막 사랑을 지켜주기 위해 새로운 삶을 살아갔다. 그리고 그 새로운 삶의 옆자리에는 남편이 마지막으로 부탁한 사람이 서 있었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부탁한 사람, 최민호가 우리의 곁을 지켜주었다. 그는 미현에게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어주었고 준이에게는 아버지 같은 존재가 되어주었다. 민호는 남편이 살아생전 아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그들의 우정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민호가 미현에게 무릎을 꿇으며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당신은 민준이의 아내였어요. 당신이 얼마나 아름답고 따뜻한 사람인지 알게 되었어요. 당신과 준이를 평생 지켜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남편이 남겨준 마지막 선물인 준이를 저와 함께 키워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미현은 눈물을 흘리며 네 여보. 미현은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였다. 남편과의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한 채 남편이 남겨준 가장 큰 선물인 준이와 새로운 남편과 함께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 이 이야기는 불륜과 배신이 아닌 숭고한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서와 화해의 이야기였다. 사랑은 때로는 말보다 더 깊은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슴 뭉클한 이야기였다. 남편은 우리에게 행복한 미래를 남겨주었고 우리는 그 사랑을 이어받아 영원한 행복을 찾았다.